저는 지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스카이미러를 찍으러 왔고요. 오늘은 굿말레이시아와 함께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쁜 사진을 찍고 갈 건데요. 여기가 바다 한가운데고요. 이 바다 한군, 한가운데 물이 열리는 시간이 따로 있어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방문하지 않으면 못 볼 정도로 여긴 되게 희귀한 곳이라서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진이 진짜 예쁘게 나오거든요. 어, 이런 모자 하나 챙겨와가지고 이렇게 쓰고 기다려야 되거든요. 무조건 선크림이랑 모자는 이렇게 책 넓은 걸로 하나 챙겨오거나 아니면 우산 같은 걸 챙겨와서 여기서 이렇게 꽃게? 꽃게가 <laughs> 이 아저씨 꽃게 잡았어. 우와! 으아! <laughs> 오. <laughs>
친구 있다가 다 이거 잡아줄게.
여기 안에서
哎呀，那个裤子拎高一点，裤子不然等下裂掉了。OK，来，好，OK，来，男生往前面再来一点点，啊，再往我的前面来。
와, 누워서 찍어주시는 거예요. 그 포토 찍어주시는 분들이 다 이 안에 들어가서 누워서 찍고 계시는 거예요. 대단하다. 저렇게 누워 계시는 거였어요. 우와.
음, 이렇게 이렇게. Ready, 하나, 둘, one, two, three, jump! This hand, uh, the right hand, you can point here. Yes, and you look at me. Ah, and you, ah, look here. Okay, smile, 하나, 둘, 셋, 셋. Okay, good. And leg, you want up again.
어머머. <laughs> 장난 아니야?
Oh, you look.
아, 이거 봐! 장난 아니야, 공룡!
Nice.
사진 보시면 미쳤어요. 어, 보세요. 아, 세종시다. 그죠? <laughs> 제 말씀 맞죠?
여기가 우리나라의 세종시랑 똑같이 생긴 곳인데요. 알고 봤더니 세종시가 여기를 보고서 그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영국 상인의 집으로 영국 식민지 때 만들어진 곳이래요. 오백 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오.
예전엔 여기 앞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못 찍고 어, 이게 팔려가지고 레스토랑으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앉으세요. 어디 하나 투어.
여기는 네덜란드 시청이고요.
영국 바투동굴이 들어가 있어요, 또.
저 옆으로 가면 교회가 있는데 다 네덜란드에서 가져온 벽돌로 만들고 안에도 다 꾸몄다고 하는데요. 더 웃긴 게 뭐냐면 저쪽에 건너편에 보면은 제가 리버 크루즈 타는 곳이래요.
말레이시아에 내 생각이
<laughs> 그리고 좀 더 옆쪽으로 보면은 중국, <laughs> 그리고 여기는 말레이시아, 그리고 아까 들어오면서 봤던 입구 쪽에는 또 인도가 있어서 여긴 되게 다 짬뽕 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재밌네요.
에이. 한빙빙이 와서 작년 구월에 와서 실제 사진 찍었어요.
에이! 어.
되게 잘 해놨죠? 그죠? 근데 앞에 이렇게 치면 차오니까 차 조심하세요. 올라오세요. 차와 들어옵니다.
진짜 웃긴다. 힌두교 사원 바로 옆에 이슬람 사원을 들어왔는데요.
자, 너무 시끄럽지 우리 중국이 아닙니까? 조용히.
이렇게 해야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에는 안 들어갈 거고 여기만 쏙 보고 갈게요.
자, 여기 와보시면, 자, 여기 있는 게 일반, 그래서 색깔이 안 변하죠.
아,
그리고 햇볕 받으면 반짝반짝거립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중국 사람들 많으니까.
그렇죠. 화교들의 저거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한국 분들은 보시면 안에 촬영하는 사람 많아요.
아, 그렇네.
그죠? 길 어때요?
어머머머머머.
잘 놀다 오세요.
어머머머머머. 아니, 가이드님이 여기 벽화가 진짜 이쁘다고 그래가지고 왔는데 멋있다. 나는 이런 거 무조건 사거든. I'm sorry.
No photography.
아, 오케이.
Can I try this one? 저 빨간 옷을 좋아하거든요. 어, 이거 이쁘다. 아, 이거 이쁘다. 저는 결국에 이 옷을 샀고요. 삼만 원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이 옷을 샀는데요. 전체적으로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고 우리 아인도 이뻐. 너무너무 더워서 카페를 들어왔는데 여기는 밥도 팔고 그리고 카페도 하고 있어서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요. 저는 여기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키면 무조건 달기 때문에 sugar 넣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주문을 했습니다. 아!
Bersebelahan.
아니, 삼겹살.
아니, 소주로.
되게 바쁜데요?
<laughs> 어떠세요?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전주. 전주에 나가.
우와, 여기가 유명한 이유가 있네. Hello. How much is it? fifteen. fifteen? 우와. 우와. <gasps> 되게 화려하게 잘 되어 있다. 이거 봐요. 어머머머머머머 어머. Sorry. 저거 봐요. 잘 해놨다. 돈이 아깝지 않은걸? 저 위에도 있어. 저 위로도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여기 되게 험난해 보이는데 한번 가봅시다.
어, 너무 무서운데? 와, 예쁘긴 진짜 예쁜데 너무 무서워. 예쁘게 잘 해놨네요. 이번에는 반대쪽에 있는 이 계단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빡세다, 바투동굴. 진짜 빡세네. 아, 이게 끝이구나. 오, 여기도 뭐가 있네요. 어머. 어, 무섭게 생겼어. 어, 짜증나. <laughs> 무서웠단 말이야. 와, 대박이다. 보시면 이렇게 짧은 옷은 안 된대요. 그래서 지금 비치는 것처럼 전 이렇게 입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런 옷 입고 계시면, 만약에 이걸 구매를 하면 십 링깃이고요. 여기가 더 싸네. 와, 이걸 올라왔어요. 대단하다. 이렇게 짓다니. 저 혼자 와서 view가 이거밖에 안 됩니다. 아쉽다.